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고 계신가요? 자, 오늘 간단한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사과마리아 완전 대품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아주 큰 아이예요. 자, 매주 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실방으로 즐거운 소통 하게요. 자, 오늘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아이 사과마리아. 자, 이 친구는 마음에 드시는 분 연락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사과마리아 조금 작은 아이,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도 15cm 화분에 있습니다. 15cm 화분에 있고요. 자, 이렇게 불꽃처럼 되어 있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요, 제가 25,000원에 드리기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살짝 와볼게요. 자, 이 친구는 12cm 화분이고요. 짜자자잔. 얘는 20,000원에 드릴 거예요. 사과마리아입니다. 자, 아주 이쁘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천천히 보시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손끝도 굉장히 살아있고요. 자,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친구는 메릴 그림입니다. 메릴 그림이고요. 자, 손끝이 얘는 새카매요. 그죠? 자, 메릴 그림 14,000원짜리인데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메릴 그림입니다. 자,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아요. 자, 이 화분이 지금 10cm 이상 되는 화분이고요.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멀로 철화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이컵 사이즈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 쉽겠죠? 자, 이렇게 보세요. 철화 엮임 아주 좋고요. 자, 천천히 보십시오. 멀로 철화입니다. 자, 이 친구는 키스키스입니다. 키스키스고요. 이렇게 손끝 한번 보시라고. 아주 예쁜 아이고요. 9cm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친구 키스키스 8,000원짜리인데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키스키스입니다. 자, 이 친구는 우스툴라타고요. 자, 저번에 제가 여기에 이렇게 씨방이 떨어져서 이렇게 아가들이 뿌르륵 볼록 올라왔다고 그랬잖아요. 이 목질화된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하나로 돼 있어요. 제가 흙갈이만 했어요. 자, 화분이 너무 작아서 좀 큰 화분에다 이렇게 식재를 해놨거든요. 자, 그래서 그래야 이 아가들이 쏙 뾰르륵 뾰르륵 클 것 같아서요. 자, 이 친구 우스툴라타고요. 20,000원짜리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화분 사이즈 비교하셔요.
오스툴라타 아주 신기한 아이. 씨방이 떨어져서 스스로 이렇게 자생하는 아이 이쁘죠? 굉장히 묵은 아이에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 우스툴라타입니다. 자, 이 친구는 에듈리스예요. 에듈리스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예요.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일본 에듈리스 14,000원짜리고요. 자, 필요하신 분 말씀 주셔요. 이렇게. 자, 이 친구도 에둘리스이기 때문에 분지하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위에서도 이렇게 분지해서 얼굴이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에서도 나오고 있네요. 그렇죠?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분지돼서 이런 아이. 자, 빨갛게 있는 아이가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게 세월에 지나면 이렇게 빨갛게 변합니다. 자, 이 친구는 에둘리스, 일본 에둘리스 14,000원입니다. 12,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보라돌이 아이들 제가 이렇게 모두 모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어떤 게 누군지 알아보시겠는지요? 이름표 없으면 난리 납니다. 이름표 없으면 알아볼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쌍두 아이고요. 이 친구는 블랙베어입니다. 블랙베어. 이렇게 쌍두 쌍두 블랙베어. 이 친구 8,000원짜리고요. 자, 7,000원에 드려볼게요. 블랙베어입니다. 자, 얼굴이 똑같아가지고 저는 모르겠어요. 이름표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이 친구는 입장이 조금 좀 넓네요. 좀 넓고요. 여기 살짝 손끝 다쳤는데 그거는 생장점만 보시면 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블랙베어입니다. 자, 이렇게 쌍두고요. 위에서도 이렇게 보시고요. 자, 블랙베어고요. 자, 캐츠아이입니다. 캐츠아이. 자, 이 친구도 보라색. 보라보라 완전히 묵은 아이예요. 보라보라 하고요. 8,000원짜리인데요. 자, 이 친구도 7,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주 이쁘죠? 캐츠아이입니다. 장미꽃 같아요. 그죠? 장미꽃 같이 이쁜 아이. 캐츠아이. 자, 천천히 보시고요. 이렇게도 보시고요. 자, 블랙 타이거입니다. 블랙 타이거. 자, 이 친구는 5,000원짜리입니다. 자, 쌍두고요. 쌍두 5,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하죠. 얼굴 하나짜리도 5,000원 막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얼굴 쌍두짜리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블랙 타이거입니다. 정말 통통하고 예쁘고 깨끗하죠. 블랙 타이거. 역시 찰흙이다 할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초코캔디입니다. 초코캔디고요. 자, 오늘 다 보라보라 하죠. 이 친구도 쌍두 아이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친구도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쌍두를 5,000원에 드리면 저렴한 거예요. 얼굴 하나짜리도 그 가격 이상을 할 거예요. 저는 찰흙이잖아요. 자, 초코캔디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선택해 보세요. 자, 모든 아이, 네 가지 아이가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키워보셔도 저렴하니까 <laughs> 한번 키워보세요. 초코캔디까지. 자, 나나 후쿄미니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화분 먼저 검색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 종이컵하고도 보시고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완전히 목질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요. 정말 아가아가 아니고요. 완전히 목대가 정말 대박입니다. 목대 완전히 좋고요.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 있는 아이. 자, 목대가 이렇게 보시면 대박이죠? 자, 이 정도로 예쁜 아이 나나 호꾸미니. 자, 이 친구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나나 호꾸미니입니다. 아주 예뻐요. 수영 뒤에서도 보여드리고 앞에서도 보여드리고 제가 이렇게 돌려드렸잖아요. 자, 한 바퀴 싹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느 쪽에서 봐도 다 예뻐요. 자, 그쵸? 자, 아주 예쁩니다. 나나 호꾸미니입니다. 자, 이 친구는 매니큐어 핑거입니다. 매니큐어 핑거. 진짜 손에 매니큐어 바른 것처럼 손끝이 빨개요. 그죠? 아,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천천히 보시면 매니큐어 핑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얼굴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손끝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자, 매니큐어 핑거 이 친구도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매니큐어 핑거 5,000원이고요. 아, 손끝이 어쩌면 이렇게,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 깨끗하고 예쁜데 매니큐어 핑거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트레몰로 금이에요. 트레몰로 금. 자, 이렇게 금줄이 굉장히 좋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금이 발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친구까지. 여기는 아간데도 이렇게 금 발현이 잘 되어 있네요. 자, 이 친구 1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1,000원 더 깎아 드릴게요. 15,000원에 드릴게요. 자, 이렇게 트레몰로 금이고요. 제가 적당한, 아, 진짜 금발현 좋아요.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세요. 이렇게 변이온 아이들. 자, 이 친구는 눈망울이랍니다. 눈망울이고요. 자, 이 친구도 이렇게 변이가 왔어요. 여기 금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생장점은 젤리젤리 하네요. 완전히 묵은둥이 아이고요. 이 친구는 8,000원짜리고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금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시죠? 자, 직접 받아보시면 더 예뻐요. 자, 이렇게 라인이 다 지금 금줄이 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아주 저렴한 가격 8,000원에 드리고요. 자, 옆에 있는 아이는 자, 이렇게 옆에도 같이 눈망울이에요. 눈망울인데 자, 이 친구도 금 발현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생장점은 젤리젤리 하고요. 여기도 보시면 아주 금 발현 아주 좋고요. 얼굴이 3두입니다. 자, 이 친구는 가격이 조금 달라요. 자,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거고요. 눈망울 12,000원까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자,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은 항상 언니들의 사랑을 먹고 행복해 하면서 언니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차근차근 갈게요. 감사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